18평형 경우에는 매매 9.8억, 전세 3억, 갭으로는 약 6.8억 정도에 형성되어 있죠. 23평형 같은 경우에는 매매 11억에 전세 3.5억, 약 8억 원에 형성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부집사입니다. 오늘은 서울시 강동구에 소재한 재건축 아파트 단지로 여러분들께 투자 인사이트를 공유해 드리려고 준비해 봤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서울시 강동구에 소재한 재건축 아파트 투자의 인사이트를 얻어가실 수 있을 테니까요. 반드시 오늘 영상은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아파트 단지인 삼익 그린맨션 2차 아파트입니다. 서울시 강동구 명일동에 소재한 아파트 단지고요. 지금 한창 재건축 사업이 진행 중인 아파트죠. 혹시나 부동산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께서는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수도 있는 아파트 단지일 거예요. 오늘은 한편의 칼럼이라고 생각하고 편하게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단지 기본적인 개요입니다. 서울시 강동구 명일동에 위치한 아파트 단지고요. 준공연도는 1983년으로 올해로 벌써 42년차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용적률과 건폐율은 꽤나 준수한 수치를 보이고 있어요. 용적률은 171%, 건폐율은 14%로 이 정도면 사업성이 준수하다고 평가할 수 있는 정도입니다. 토지 용도는 제3종 일반 주거지역이고요. 지금까지 확인한 내용에 따르면 별다른 종상향에 관한 그런 액션은 없는 것으로 보여져요. 주요 특징으로는 총 2400세대가량의 중대형 단지에 해당하고요. 좀 평형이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어요. 18평형의 작은 평수부터 44평형의 중대형 평수까지 꽤나 많은 평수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평균 대지지분은 약 18평으로 평가되기는 하지만 이건 소형 평수와 대형 평수는 대지지분의 차이가 꽤나 클 거기 때문에 관심이 있는 평형별로 대지지분을 다시 확인을 해 보셔야 합니다. 따라서 오늘은 18평형부터 30평형까지 이렇게 소형에서 중형 평형들을 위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먼저 시세 분석입니다. 매매가와 전세가를 알아볼 텐데요. 18평형 경우에는 매매 9.8억, 전세 3억, 갭으로는 약 6.8억 정도에 형성되어 있죠. 23평형 같은 경우에는 매매 11억에 전세 3.5억, 약 8억 원에 형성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27평 같은 경우에는 매매가 13억에 전세가 4.2억 정도, 따라서 갭가로는 8.8억 정도 형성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30평 같은 경우에는 매매가 15억, 전세 5.5억임에 따라 약 9.5억의 갭가를 보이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18평형부터 30평형까지 기존의 매매가 대비 전세가의 가격을 따져봤을 때 갭가의 차이가 커요. 이런 상황에서 갭가가 차이나는 이유는 사실 이 평형들이 가지고 있는 대지지분이 달라서입니다. 대지지분이 달라서 갭가가 달라지는 이유가 뭐냐면 대지 지분의 넓이에 따라 추후에 분담금의 수준이 달라집니다. 따라서 당연히 18평형 같은 경우에는 30평형보다 가격이 저렴한 만큼 대지 지분이 적고 그 대지 지분 적은 만큼의 추가 분담금을 내야 하는 것이죠. 그 내용은 뒤에서 좀 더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내용으로 확인해 본 결과 삼익그린 맨션 2차 아파트의 평당 가격은 약 5천만 원 정도로 확인이 돼요. 그리고 갭 투자 금액은 6.8억에서 9.5억 정도로 확인이 됩니다. 현재가, 최고가 대비를 했을 때 현재가는 약 10% 정도 하락한 상태입니다. 재건축 기대감으로 가격이 꽤나 지지가 되었고 또 9호선 연장 호재가 있죠. 고덕역에 9호선이 연장된 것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 기대감으로 인하여 지금 가격이 그렇게까지 많이 빠져 있는 모습은 아닙니다. 그 다음은 재건축 사업 진행 현황입니다. 먼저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2021년에 조합 설립 인가를 획득했고요. 조합 구성이 완료되어 본격적으로 재건축 사업에 삽을 떴다고 보셔도 됩니다. 따라서 이후에는 사업 시행 인가를 준비하게 되고요. 사업 시행 인가를 받고 난 이후에는 바로 관리처분 인가로 들어가죠. 물론 경우에 따라서는 관리처분 계획을 인가받았다고 하더라도 사업이 진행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분담금입니다. 아무래도 재건축 아파트에 항상 따라오는 바로 이 분담금이라는 녀석인데요. 평형별 예상 분담금을 확인해 보면 먼저 8평형과 23평형의 경우에는 59형을 받는 걸로 가정했고요. 17평과 30평의 경우에는 84형을 받는 것으로 가정했습니다. 그 가정 하에서 8평형 같은 경우에는 약 5.3억 원, 23평형 같은 경우에는 약 3.7억 원의 분담금이 발생합니다. 27평형 같은 경우 84 타입을 받기 위해서 4.7억 원 정도가 발생하고요. 30평형이 84 타입을 받기 위해서는 2.5억 원 정도가 발생합니다. 내용으로 비추어 볼 때 28평형 기준으로는 갭가인 8.8억 원과 분담금인 4.7억 원, 이 둘의 합이 총 투자금이 되겠죠. 그리고 30평형 같은 경우에는 갭가인 9.5억 원과 분담금 2.5억 원이 이 둘의 합이 총 투자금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84 타입을 기준으로 강동구 명일동의 신축 아파트를 총 투자금이 12억에서 13억 정도로 매수가 가능한 상황입니다. 다만 이러한 분담금 같은 경우에는 추후에 사업 시행 인가 단계나 관리처분계획 인가 단계에서 변동될 수 있으므로 어디까지나 추정 분담금이라는 걸 염두해 두세요. 예상 수익률을 먼저 말씀드리면은 27평과 30평 모두가 84 타입을 받는 것으로 가정을 했고, 과정에서 13억 그리고 12억 요 정도가 투자가 들어간다라고 했을 때 추후에 삼익그린 2차 아파트가 어디까지 상승할 것인지를 확인을 해봐야겠죠. 따라서 주변 단지와의 비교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저희 삼익그린 2차 아파트의 경우에는 18억부터 23.5억 사이에서 시세가 결정될 가능성이 아주 높아요. 그렇게 된다면 예상 수익률은 내가 언제 투자했냐, 얼마만큼 투자했냐에 따라서 당연히 달라지겠지만 일반적으로 50%에서 95% 정도 수익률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더불어 삼익그린맨션 2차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호재를 가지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바로 9호선 연장 사업입니다. 현재 중앙보훈병원역에서 9호선이 종료가 되잖아요. 그 종료가 되는 9호선을 연장하는 공사가 진행 중인데요. 연장 사업에 고덕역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고덕역이 완공이 된다면 5호선과 9호선의 더블 역세권을 이루게 되고, 9호선이 개통이 된다는 건 강남 접근성이 개선이 된다는 의미입니다. 2028년에 완공이 목표인 만큼 9호선이 개통될 시기까지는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강남 접근성이 개선이 되면 신논현역까지 30분 이내로 도착할 수 있게 되고요. 지금은 대중교통을 이용하면 약 50분 정도가 소요가 되는데 20분 정도 단축이 됩니다. 강남 생활권이 확대가 되는 것이죠. 더불어 주변 지역 발전 또한 빼놓을 수 없는 부분입니다. 먼저 고덕 비즈밸리가 조성 중이고요. 그에 따른 상업시설 확충이 예상됩니다. 가장 확실한 것으로는 고덕에 이케아가 들어오죠. 다음으로는 학군입니다. 먼저 초등학교는 단지 내에 고명초등학교를 품고 있어요. 초품아죠. 중학교는 명일중과 배재중으로 배정되고 있는 걸로 확인되고요. 이 두 중학교 모두 학업 성취도 상위권에 해당하는 중학교입니다. 또한 고등학교는 배재고와 명일여고가 있고 근처에 한영외고가 있습니다. 따라서 학군을 종합적으로 보면 초중고 두루두루 모두 우수한 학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공원 접근성도 훌륭합니다. 단지 바로 앞에 윈터글린공원이 존재하고요. 길동공원까지는 약 500m 거리 이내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 주민들의 산책이나 여가시간 활용이 굉장히 우수해 보입니다. 당연히 지하철 역세권도 5호선 명일역과 5호선 고덕역이 약 300m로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이러한 내용들을 토대로 삼익 그린맨션 2차 아파트의 주변 환경은 편리한 교통과 풍부한 녹지 공간을 보유하고 있고 다양한 편의시설을 인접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재건축 이후에 가치 상승을 기대해 보는 건 지극히 타당합니다. 인근 단지들과 좀 디테일한 비교를 해볼 필요가 있는데요. 먼저 래미안 솔베뉴의 경우에는 19년식의 1900세대 신축 아파트예요. 84 타입의 매매가는 18억 5천만 원인데 이 18억 5천만 원이 아무래도 래미안 솔베뉴가 여기 있으면은 삼익그린이 여기 있게 되거든요. 바로 붙어있는 단지인 만큼 그 최저가의 목표가 이 래미안 솔베뉴가 되겠습니다. 아무리 못해도 래미안 솔베뉴 시세 정도는 따라가줘야 한다라는 의미입니다.
그 다음은 고덕의 대장단지죠. 고덕 그라시움입니다. 고덕 그라시움의 경우에는 19년식 5000세대의 신축 아파트고요. 현재 84 타입의 매매가는 19억 5천만 원 정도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학군이 우수하고 9호선 연장 호재를 받아 가격이 지속적으로 상승했죠. 지금 래미안 솔베뉴와는 약 1억 정도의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만약 저희가 재건축 이후 솔베뉴의 18억 5천만 원의 키 맞추기가 됐다면 그 이후에는 고덕 그라시움의 19억 5천만 원의 키 맞추기를 하러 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따라서 19억 5천만 원의 키를 맞추게 된다면 그 이후에는 올림픽파크 포레온, 즉 둔촌주공의 가격을 향해서 나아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올림픽파크 포레온은 24년식에 12,000세대의 대단지 신축이죠. 둔촌주공은 정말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이곳은 지금 84 타입의 매매가가 23억 5천만 원 정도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즉 삼익그린 2차의 최종 목표가는 올림픽파크 포레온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하지만 올림픽파크 포레온과 아무래도 입지적인 차이가 있기 때문에 바로 올림픽파크 포레온으로 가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올림픽파크 포레온과 함께 꾸준히 가격을 추종하면서 같이 동반 상승하는 그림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결국 low risk와 low return이냐, high risk와 high return이냐, 이 양자의 선택지 중에서 저희는 하나를 선택해야 합니다. 아무래도 삼익그린 2차 아파트의 경우에는 어느 정도 재건축 사업이 진행이 되어 있고 현재 최종 단계를 향해서 나아가는 만큼 아무래도 low risk low return 단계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안정적인 투자 방식을 선호하시거나 아니면 재건축 초기 단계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이런 선택지를 선택하시는 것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노원구의 미미삼 아파트의 경우가 high risk high return에 해당한다고 보겠습니다. 높은 수익 잠재력은 있으나 재건축의 초기 단계인 만큼 여전히 재건축 진행 상황 모든 단계마다 리스크가 잠재하고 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에 따른 가격 차이는 어찌 보면 당연하다고 볼 수 있고요. 결국 개인의 가치관이나 상황에 따라 어떤 방식으로 내가 투자를 할 것인지는 선택의 영역입니다. 실거주 관점에서 삼익그린 2차를 분석을 해보면 초중고의 학군은 모두 우수한 것으로 보이고요. 역세권에 위치해 있고 공원이 인접해 있는 만큼 장점은 뚜렷합니다. 하지만 42년 된 아파트인 만큼 노후화된 시설이나 주차 공간의 부족 혹은 낡은 시설들이 약점으로 보입니다. 더불어 재건축 사업 자체가 리스크를 가지고 있는 사업이기 때문에 아래 내용들에 대한 원론적인 확인은 필요합니다. 저희가 조합 내부의 갈등 가능성이 당연히 존재하겠죠. 더불어 각 단계의 사업마다 지연의 리스크가 존재합니다. 사업이 지연된다는 건 결국 비용이 상승한다는 것이기 때문에 추가 분담금의 증가 위험 역시 충분히 도사리고 있습니다. 삼익 그린맨션 2차 아파트의 결론입니다. 투자 관점으로서는 low risk low return에 해당하는 선택지로 보여지고요.
실거주 관점에서 확실한 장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저희가 모니터링을 해야 할 요소로서 조합 설립 인가 이후의 단계인 사업시행 인가의 진행 상황을 꾸준히 모니터링 해봐야겠고요. 9호선 연장이 언제 개통되는지 2028년이라고는 했지만 그때 개통이 되는지 확인을 해봐야 하고, 주변의 신축 아파트의 가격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이런 것들은 꾸준히 추적 관찰 해봐야 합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삼익 그린맨션 2차 아파트에 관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을 꼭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구독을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정보를 가지고 여러분들께 공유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